반갑습니다. 14일 새벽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6장 9절의 말씀 되겠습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요한복음 6장 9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입니다. 떡 5개와 생선 2마리가 남자만 5,000명, 여자와 아이를 합해서 2만여 명이 풍성하게 먹을 수 있고 12광줄이나 남는 이런 기적의 사건입니다. 성경에는 <clears throat> 이런 유사한 사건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칠병이어 떡이 7개와 그리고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이는 그런 사건도 있고, 이런 양식의 기적의 사건들이 성경에는 몇 군데 있는 거죠. 엘리야 시대에도 사렙다 과부의 자식과 함께 흉년에 마지막으로 먹고 죽겠다던 그 밀가루 한 움큼, 기름 조금, 그것이 흉년이 끝날 때까지 그 빵의 재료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계속적으로 공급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났고, 엘리사 시대에도 빚을 잔뜩 남겨놓은 선지자 생도의 그 가정에 양푼의 기름이 계속 부어지는 기적도 나타났습니다. 자, 이렇게 과학이 아무리 발달한 21세기를 살아간다 하지만은 주님께서 하신 역사, 성령으로 되어지는 일들을 증명해 볼 수가 없는 것은 인간의 능력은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에 비해서는 한 점의 알갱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기적의 사건을 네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제자들의 믿음입니다. 주님께서는 사흘 동안이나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는 그 무리들이 사흘 동안 굶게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리 양반이라도 사흘 굶으면 담을 넘는다는 말이 있는데 얼마나 배고프겠습니까?
그렇지만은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문제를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제자들에게 위임을 했습니다. 자, 이런 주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제자들은 안절부절 못합니다. 아니, 우리가 어떻게 이 엄청난 무리를 어떻게 먹인단 말인가? 집으로 해산시켜가지고 집에 가서 식사를 해결한다 해도 이 많은 무리가 갑자기 흩어지게 되면 어떤 사고를 만날지 모르는데 너희들이 이것을 해결하라 했을 때 뭐 이런저런 빌립이 하는 이야기도 그렇고 여러 제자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안드레는 한 소년이 가지고 온 물고기 두 마리와 떡 5개를 주님께 드리면서 이 소년이 이걸 가져왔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수많은 무리를 먹일 수 있겠습니까? 부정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 제자들의 믿음에 대해서 매우 잘못되어 있는 제자들을 보겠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이 문제를 해결하라 하는 것은 자기들의 역량을 가지고 이 2만여 명 되는 무리를 먹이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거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할 수 없는 이 부분을 주님 알고 계시면서 왜 너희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라고 한 것인가? 그것은 자기들의 역량으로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하시도록 믿음의 고백을 주님께서 받기 위해서입니다. 저들의 역량으로, 저들의 어떤 재능으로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이 말은 주님을 의지해서 바로 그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통해서 이 일을 하도록 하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도 이 제자들은 그걸 알지 못하고 자기들의 힘으로 하려고 하는 그런 엄청난 모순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죄를 짓는 것밖에 없습니다. 정말 열매를 맺고 성사할 수 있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의 잘못된 그 행위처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하시도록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데 불신적인 마음을 가짐으로 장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제자들이 믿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주님이 역사하시게 되는데, 제자들이 이 물고기 떡 5개 이걸 갖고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는 주님이 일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저들 보고 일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 방대한 삶의 어떤 걸음걸이를 걸어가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분이 나의 삶을 통해서 모든 걸 섭리하시도록 내가 부정적인 생각으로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하시든지 믿습니다. 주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의 인도를 받고 주의 말씀에 묵상을 하고 주의 뜻대로 살고 이런 겁니다. 이런 것만 충실히 해 나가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통해서 그렇게 역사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이거는 소년의 조그만한 1인분의 양식에 불과한 겁니다. 이렇게 조그만 것에 대해서 제자들이 이걸 가지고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여러분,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께 바쳐지기만 하면, 주님께 헌신이 되어지기만 하면, 그것이 헌신의 재료가 되어진다면 주님은 그것을 흡족하게 받으시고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주님입니다. 오늘 소년의 헌신을 보십시오. 그 배고픈 사흘 굶은 와중 속에서 어디 조금 외진 곳에 가가지고 소년 혼자만 야금야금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걸 주님 앞에 가지고 온다는 것은 과부의 두렙돈의 헌신이요, 정말 이 소년 어린 마음에 순수한 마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헌신하는 마음이 재료가 돼서 주님은 능히 기적을 일으키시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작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비관하지 마십시오. 내가 공부를 적게 했습니까? 외모가 출중하지 못하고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작습니까? 사회적으로 규모가 작습니까? 작다고 하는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이 작게 될 때 그것이 문제지, 그 작은 것을 가지고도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살려고 그러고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온갖 노력을 하게 될 때 주님은 그 작은 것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충분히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모든 사람들은 작은 것에서 출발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큰 왕이 되기 전에 시골의 한 작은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 작은 목동 시절에도 그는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 삶이 되어지게 될 때 그 작은 목동 소년 다윗의 헌신이 재료가 되어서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을 버리지 마십시오. 내가 이거 어디 써먹겠나? 뭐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그러므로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땅속에 묻어두는 세월만 허비하는 자가 되지 마십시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열악한 환경 속에도, 코로나의 환경 속에도, 건강이 좋지 못한 환경 속에도, 물질이 없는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최선을 다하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충분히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게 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작다고 비관만 하고 땅속에 한 달란트, 왜 다른 사람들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주는데 나는 왜 한 달란트냐, 상대적인 빈곤을 가지고 그렇게 푸념하면서 포기하면서 땅속에 묻어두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 나중에는 땅을 치고 통곡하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왜 작다고 비관했던가, 아무것도 하지 못했던가. 작은 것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것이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되어진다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큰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왜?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마지막 과제는 뜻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사흘 동안 어떤 면에서는 굶겨가면서도 그 많은 청중들에게 계속적으로 스트레이트로 하나님 말씀을 심어줬습니다. 그것은 뭐냐? 뜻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생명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탄에게 시험을 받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명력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유물론적인 사상으로 한 역사를 암울하게 했던 공산주의는 무너지고, 그리고 마지막 공산주의 북한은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유물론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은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때 그게 생명이 되고 떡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리들이 사흘 동안 어떠면 굶어가더라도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입시켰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을 우선적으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입니다. 내가 가는 길에 빛입니다. 말씀을 내 삶의 철학으로, 내 삶의 가장 큰 비중으로 두고 살아갈 때 내 앞길이 환하게 밝게 비춰지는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여러분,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은 예수님 당시에나 일어나는 것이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셨고 성령의 시대입니다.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이 성령의 시대입니다. 이 성령의 역사가 오늘도 이러한 말씀을 타고 믿음을 타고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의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우리의 삶에 놀라운 기적을 오늘도 행하시게 되는 분입니다. 오늘 그러한 오병이어의 역사가 나의 삶 속에 일어나기를 갈망하면서 제자들처럼 자기가 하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을 떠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도록 비워두는 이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작은 것, 작은 재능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의 삶에 풍성한 하나님의 역사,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떡보다도 하나님 말씀이 우선입니다. 말씀 중심의 생활이 되게 해 주옵소서. 떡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혼이 강건해지게 되고 하나님께 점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